선생님은 무보증이시니까 심사를 미리 봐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승인 나요. 나는 안 날 수가 없어. 근데 꼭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구결난다? 안녕하세요, 차지안입니다. 리스 심사, 서류, 승인율을 높이는 방법 벌써 세 번째 영상인데요. 제가 칠 강에서는 직구별로 어떤 서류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승인을 잘 받기 위한 심사 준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팔 강에서는 심사 승인율을 높이기 위한 아홉 가지 방법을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드렸어요. 오늘은 심사에 대한 마지막 영상이고요. 다음부터는 또 다른 주제로 리스 강의를 할 겁니다. 수십 가지 주제들이 남아있으니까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진짜 자동차, 금융, 리스렌트 박사로 만들어 드릴게요. 똑똑한 플랜으로 리스렌트 아주 저렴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자동차 할부든 리스든 렌트든 금융을 써서 자동차 구매를 할 때 미리 심사를 봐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저희 디엘오토솔루션으로 신차 구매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가 견적을 궁금해하세요. 당연하죠. 내가 구매하려는 차량에 대해서 견적이 가장 좋은 업체를 알아보시는 중이실 테니까요. 그런데 최근 보면 견적이 아니라 제가 리스를 할 건데 또는 뭐 할부나 렌트를 할 건데 심사 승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초기 비용 없이 무보증 리스를 할 수 있을까요? 견적보다 승인 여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현명하다고 봅니다. 차량 재고나 출고 시기, 또 견적을 뭐 여기저기 저희 같은 에이전시들도 굉장히 많고 또 온라인 딜러분들 일 차적으로 당연히 비교를 하셔야 되는 게 업체별 견적 조건, 상담사의 능력, 할인, 서비스, 이게 가장 우선인 것은 맞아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계약을 하기 전에 알아보는 이러한 조건들이 견적이 계약을 하고 나서 실제로 출고하기 직전에 결정되는 최종 견적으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거를 모르고 또 놓치고 계세요. 여러분이 여기저기 견적을 비교하고 또 가장 저렴한 견적을 제시하는 업체로 계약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게 실제로 출고할 때 견적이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지금 이 얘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제발 심사부터 미리 봐두시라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너 자신을 알라. 자동차를 리스로 구매한다고 하면은 내가 생각한 플랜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내 맘대로 되면은 좋겠죠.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본인의 생각이고요. 금융사 입장에서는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요즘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리스가 인기가 정말 많아요. 장기 렌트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생각보다 무보증 리스 쉽지는 않습니다. 신용 점수도 일정 이상이어야 하고 기존에 이금융 대출이 있다, 소득이 적다, 또 재직기간이 짧다, 굉장히 까다로운 여러 가지 요건들을 다 통과를 하고 나서야 이런 무보증 리스가 가능한 거고요. 자, 공감이 될 만한 제가 예시를 하나 들게요. 무보증 리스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는 차량 계약을 넣었어요. 삼 개월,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기다렸죠. 진짜 이 차를 사고 싶어서 오랫동안 계약을 하고 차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배정을 받았고요. 차를 출고하기 위해서 무보증 리스 심사를 넣었는데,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금융사에서 보증금을 십 퍼센트 넣으라고 하네. 무보증은 죽어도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은 넣으면 되죠. 십 퍼센트 정도는. 근데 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를 넣으라고 하네. 또는 아예 부결, 리스 진행 자체가 안 된다고 해요. 어떡하실 거예요? 이 차 살려고 육 개월, 일 년을 기다렸는데 에이씨 안 사 하실 거예요? 그럼 기다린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출고를 하기 위해서는 승인을 받아야 하는 거고, 내가 처음에 받았던 금융사의 조건이 아니라 점점 금리 높은 금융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출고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래서 계약 당시에 심사부터 미리 봐두시라는 거고요. 아니면 계약하기 전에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심사를 미리 봐두고 통과되고 나서 그 다음에 계약을 하세요. 먼저 금융사가 자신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요건을 파악을 하고 나서 내 요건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 완벽한지 아니면 조금 부족한 점이 있는지 그런 걸 파악하고 나서 현실적으로 플랜을 세우셔야겠죠. 될 것 같다? 누구나 다 됐으면 좋겠지. 너 자신을 알라. 차량을 배정받으면 출고 확정을 할 때까지 생각보다 시간이 빠듯한데 그때 승인이 안 나니까 막 쫓기듯이 준비하고, 그러면 담당자가 여러분의 금리를 높이기 딱 좋은, 여러분은 눈탱이를 맞는 고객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좋은 견적을 받으면은 그 조건, 그 금융사로 진행이 될지 시작부터 승인을 받아놓고, 최소 비용이 필요하다면은 그걸 준비하는 시간을 마련해 놓고 느긋하고 편안하게 차를 기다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하세요. 제발 나중에 비싸졌다고 하지 말고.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상담할 때 제가 선생님은 무보증이시니까 심사를 미리 봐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미리 플랜을 잡고 차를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 열 분 중에 여덟 분은 어, 그게 좋겠네요. 역시 꼼꼼하시네 하면서 서류를 보내주시거든요. 승인이 나는 경우에는 기분 좋게 차만 기다리고, 부결이 나면은 차를 기다리는 동안 플랜 B라는 거를 만들 여유를 가지면 좋잖아요. 근데 많지는 않은데 진짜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승인 나요. 나는 안 날 수가 없어. 차도 안 나왔는데 뭐하러 서류부터 넣냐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서류 준비하는데 빠르면 십 분, 뭐 아무리 길어야 한 시간? 근데 꼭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심사를 넣잖아? 부결난다? 자, 오늘은 자동차 금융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할 때 왜 심사를 미리 봐둬야 되는지, 결국 이게 나중에 금액이 올라갈 여지가 줄어들고요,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일하는 데 있어서 또는 계획한 것에 있어서 변수가 생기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편입니다. 요즘같이 신차를 사려면 수입차, 국산차 할 것 없이 계약하고 나서 이 대기기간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소비자 입장에서 상담할 때 좋은 견적을 주는 업체, 내가 원하는 차를 또 빠르게 구해다 주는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금리 인상 문제도 그렇고 처음 견적이 출고할 때 견적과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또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심사가 안 났을 때 그걸 대처하는 업체나 담당자의 성향과 태도에 따라서 금융사가 달라지고 또 견적이 올라가고, 결국 가장 저렴한 곳으로 구매하기 위해서 계약을 걸었지만 나중에 가장 비싸게 출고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계약하기 전이 아니라 출고할 때까지 좋은 견적으로 진행을 해줄 업체, 끝까지 고객이 원하는 방향으로 신경을 쓰는 담당자에게 진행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현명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그런 업체와 담당자를 못 찾겠다? 저희 디엘오토솔루션이 있으니까요.
견적이나 차량 구매 관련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빠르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견적서 비교 분석 페이지도 잘 활용을 하시면 지금 진행하시려고 하는 조건이 타당한지 혹은 더 좋은 플랜이 없을지 같이 고민하고 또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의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좋은 정보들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지안이었습니다.